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Korg M1, 이렇게 M1이 입고가 되어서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 영상 앞에 이제 사진에서도 보셨다시피 요 악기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가 너무 좋고요. 지금 이 영상에는 보이지 않는데 이 액정 자체가 완전히 연두색으로 새로 싹 갈이해서 너무 이쁘게, 너무 밝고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M1 찾으시는 분들이나 이제 집에서 쓰시는 분들, 상태 깨끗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요 모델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색 자체도 다 저희가 집어넣어 놨고 하니까 요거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pa1000과 M1을 서로 이제 연결을 해서 라인 없이 요 Xvibe라는 무선 송수신기로 연결을 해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M1 같은 경우는 화면 액정 자체가 정말 새 걸로 이제 교체가 되어서 너무 밝고 환해가지고 이 화면에는 지금 잘 안 담기는데 요걸 보시게 되면 진짜 그냥 연두색이 딱 깔렸다고 <laughs> 보시면 될 정도로 화면은 굉장히 밝고 좋습니다. 자, 이제 요 Xvibe로 pa1000과 pa1000의 리듬과 M1의 음색, 또 M1의 음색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다 한 곳에 몰아놔서 편하게 이렇게 찾아 쓰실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화면 왼쪽에 이제 up down 버튼, up down 스위치만으로 이렇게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받아보셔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음색도 들려봐 드릴 겸 pa1000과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Xvibe로 연결을 해서 이제 수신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 요거 가지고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곳에 몰아놨으니까 음색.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연주를 해봤는데, 뭐 이제 연주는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듣고 싶으신 이제 사운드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는지 살펴보시고, 프로그램의 combination에 각각 이제 100가지의 사운드들이 들어있으니까 내가 이제 프로그램에서 뭐 예를 들어서 마음에 드는 소리들이 있는지 아니면 combination에서 마음에 드는 소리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에 드는 소리가 있다면은 번호로 눌러서 찾기 쉽게끔 번호를 적어 놓고 찾으셔도 되고, 이제 10단위로 해서 뱅크 홀드 시켜 놓은 상태로 번호로 눌렀을 수 있게끔 그런 방법들 다 알려드리니까 요거 상태 이제 너무 좋고 M1 필요하신 분들한테 좋은 기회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고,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